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아멘. 아, 삼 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아, 오늘 저희 그 수요 성경 공부를 칠월까지를 하고 어, 팔월 한 달은 어, 방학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팔월 한 달 동안은 수요 성경 공부가 없음을 알려드리고 어, 어, 착오 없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저희들 구월 달에 어, 좀 선선해질 때 함께 예배 자리로 같이 나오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가 예레미야서 사십일 장을 같이 읽어가면서 어, 예루살렘의 총독 그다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눴습니다. 그렇죠? 이 사람은 굉장히 신망받는 사람이었고 많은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신임을 얻은 사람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소개하고 있는데요. 문제는 뭐였습니까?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요하난의 말을 듣지 않았다라는 거죠. 결국 그 듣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다랴가 어떻게 됩니까? 죽게 되어지고 그 남아있는 공동체가 와해되어지고 흩어져 버리는, 그리고 그 남아있는 사람들이 이스마엘 때문에 암몬 사람에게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지는 그런 상황까지도 이야기하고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어, 결국 요하난의 말을 주의 깊게 들었어야 됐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고, 결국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통해서 아, 이 이야기는 정말로 중요한 이야기구나, 이 이야기는 뭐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갖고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어, 우리에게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고, 저희 예루, 어, 우리 예닮교회 믿음의 식구들이 어떤 이야기를 듣든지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을 때 그 이야기들 속에 옳고 그름을, 선과 악을, 지혜로움을 분별할 수 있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살면서 우리가 듣는 많은 이야기들 속에서 이것은 그렇게 큰 의미 없는 이야기, 이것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 그것을 내 안에서 구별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라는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자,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이요. 그 포로로 잡혀가려다가 간신히 요하난 때문에 구출받았던 그 남아있는 사람들이 누구를 찾아가게 되냐면 예레미야를 찾아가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 남아있는 사람들조차도 사실은 예레미야에 대해서 그렇게 신뢰하고 있었습니까? 신뢰하지 않았습니까? 신뢰하지 않았거든요. 예레미야에 대해서 별로 좋은 생각을 갖고 있지 않았던 사람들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누가 죽었습니까? 총독이 죽었죠. 그리고 자기들도 포로로 잡혀갈 뻔한 아주 위험한 상황들을 계속 경험하고 있죠. 그러니까 상황이 이렇게 몰리니까 이 사람들이 누구를 찾아가게 되냐면 예레미야를 찾아가게 되어진 것이고, 예레미야를 찾아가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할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자, 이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누구를 찾아갔습니까? 예레미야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예레미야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우리는 이제 적은 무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나머지 다 어디 갔습니까? 포로로 잡혀갔거나 죽었거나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남아있는 사람들이 몇 안 되는데 이 남아있는 사람들이 예레미야한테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 부탁을 하는 장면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그냥 단순한 기도 부탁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이 이후에 어떤 결심을 하게 되냐면 우리 육 절에 있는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하니라. 아멘. 자, 이 사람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 너무나 놀랍게 변화됐죠. 뭐라고 변화됐습니까? 우리가 당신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은 좋든지 좋지 않든지 뭐 하겠다고요? 순종하겠다는 겁니다. 왜 이 이야기가 사실은 언제 나와야 됩니까? 예루살렘 멸망 전에 나왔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라는 것은 멸망 전에 나왔어야 되는 거죠. 만약에 멸망 전에 나왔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셨을까요? 안 멸망시키셨을까요? 안 멸망시키셨겠죠. 이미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얘기를 수없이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실컷 두들겨 맞고 실컷 얻어맞은 다음에 이제 와서 하는 얘기가 뭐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뭐가 된다고요? 복이 이르게 될 것이다. 복이 있을 것이다. 라는 장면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죠. 맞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 됩니까? 우리는 그 믿음 가지고 사실은 살아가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켜 가실지, 어떻게 가꾸어 가실지를 우리는 기대하고 소망하는 가운데 순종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그 이야기를 누가 하고 있는 겁니까? 남아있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레미야가 이 이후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얼마 동안 기도했을까요? 열흘 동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열흘 동안 기도한 후에 받았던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요. 우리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아멘. 자, 열흘 만에 주어진 하나님의 응섭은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응답은 뭐였습니까? 어디 내려가지 말래요? 애굽 땅 내려가지 말래요. 그리고 어디서 살래요? 지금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피폐한 땅에서 그냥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겠다고요? 너희를 건져주실 것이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이야기를 했죠. 예, 아, 예레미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은 좋든지 좋지 않든지 뭐 하겠다고요? 순종하겠대요. 그럼 순종하면 우리에게 뭐가 될 거라고요? 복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음성은 뭐래요? 예루살렘에서 그냥 살라는 거예요. 어디 내려가지 말고요. 애굽 땅 내려가지 말고 지금 전쟁이 안 보이는 그래, 그래도 좀 평화스러워 보이는 애굽 땅이지만 그 땅에 내려가는 것이 내 뜻이 아니라 지금 예루살렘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려갔을까요? 안 내려갔을까요? 네? 내려갔겠습니까? 안 내려갔겠습니까? 일단 자기네들이 한 말이 있잖아요. 우리는 <laughs> 좋든지 아니 좋든지 우리는 내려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우리는 그러면 아, 하나님의 말씀은 내려가지 말라 그랬으니까 안 내려가면 되는 것이지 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어, 우리가 이, 이 다음 시간에 이제 구월 달에 좀 확인을 해보겠지만 결국 이들의 마음 가운데 내면에 사실 어떤 고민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디 가고 싶다. 애굽 가고 싶다는 겁니다. 왜요? 지금 애굽은 전쟁이 있어요? 없어요? 아, 지금은 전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화스러운 곳이에요. 근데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예루살렘은 어때요? 황폐하죠. 예루살렘 성벽도 무너져 버렸고 예루살렘 성문은 불타버렸고 사람들은 다 포로로 잡혀가 버렸고 총독도 죽은 마당에 뭔가 구심점을 잡기가 쉽지 않은 삶의 터전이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어디 살래요? 예루살렘에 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장 눈으로 보기에는 어디 가는 게 맞아요? 애굽 가는 게 맞는 거죠. 거기가 내 삶의 안전한 어, 피난처 혹은 나의 안전한 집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지만 하나님은 지금 보이는 피폐한 환경 때문에 너희가 고민하지 말고 그 가운데 그냥 있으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그냥 있는 것이 내가 너희를 향한 뜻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애굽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될 거라고요? 잘못될 거라는 겁니다. 잘못될 거라는 거예요. 이 이후에 하나님이 애굽에 내려가실, 애굽에 내려갈 거에 대한 우려들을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을 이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하나님은 분명하게 경고하셨습니다. 만약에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고집하게 되면 지금은 평화로워 보이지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어떻게 될 거라고요? 너희를 따라갈 거라는 거예요. 이 무서운 말씀이죠. 지금 애굽 땅에는 전쟁이 있지 않은데 너희가 만약에 애굽으로 내려가면 뭐가 따라갈 거라고요? 칼이 따라갈 거라는 거예요. 칼만 따라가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너희가 무서워하는 모두요? 기근도 너희를 따라갈 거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개념이냐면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이 우리에게 이르르고 우리를 따라다닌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이 가는 곳은 다 어떤 곳이 되는 겁니까? 복된 곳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그런 관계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그 말씀을 우리가 동일한 적용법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애굽에는 전쟁이 없지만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내려가면 뭐가 따라가겠다라는 거예요? 칼이 따라갈 것이고 기근이 따라갈 것이고 또 뭐가 따라간대요? 전염병이 따라갈 것이다. 그래서 그 가운데 살아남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디 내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애굽 땅 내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평화로움 때문에 그곳에 내려가게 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따라가서 그 가운데 살아남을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내려가야 됩니까? 내려가지 말아야 됩니까? <laughs> 보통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려가지 말아야 되는 거죠. 내려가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들의 마음 가운데 이런 고민이 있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당연히 아셨겠죠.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 이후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지금 예레미야는 기도 부탁을 받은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기도 부탁을 한 거잖아요. 그리고 열흘 동안 기도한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끝으로 십구 절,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어, 예레미야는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너희 마음을 속였다라는 겁니다. 새번역 성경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여러분은 이 일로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라고요. 그러니까 마음을 속인 거죠. 어디 가고 싶은데? 애굽 가고 싶다. 이미 그러니까 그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 마음속에 생각이 다 있는 거죠. 어디로 가야 되겠다. 애굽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듣고 싶은 이야기는 사실 좋든지 아니 좋든지 좋지 않든지 우리가 순종하겠다라고 했지만 사실은 어떤 얘기 듣고 싶었던 겁니까? 하나님의 뜻은 어디로 가는 거래요? 애굽으로 가는 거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싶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예레미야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애굽으로 내려가면 너도 죽고 애굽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망하게 될 것이고 지금 당장 눈에 보이기엔 피폐하고 위험해 보이고 두려움이 가득한 곳이긴 하지만 이 예루살렘에 머물러 살아가는 것이 나의 뜻이야 라고 전달하는 장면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좋든지 아니 좋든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될 것입니다 라고 입으로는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이미 이 사람들 마음속에는 다른 길이 이미 정해져 있었던 거죠. 어디로 가야 되겠다고요? 애굽으로 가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어, 좀 궁금하신 분들은 사십삼 장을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어, 더 정확한 내용들은 저희가, 어, 구월 달에 다시 한번, 어, 수요 성경 공부 시간 때 이 이야기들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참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참 답답함과 아쉬움을 담고 있긴 하지만 사실 이 모습이 누구의 모습과 비슷합니까? 우리의 모습과 너무 비슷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또 알려달래요. 하나님의 뜻을 보여달래요. 근데 이미 내 안에 어느 정도 정리된 생각들이 있는 거죠. 어느 정도 내 마음에 품은 뜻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뜻을 하나님의 뜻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사실은 누구 뜻대로 하고 싶은데요? 내 뜻대로 하고 싶은데요. 그게 하나님의 뜻과 맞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런 삶의 모습을 오늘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결국 이렇게 보면 쉬운 일입니까? 쉽지 않은 일입니까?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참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죠. 이미 내 안에 나라고 하는 굉장히 큰 주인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결국 영적인 싸움은 다른 외부적인 싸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 안에 성령의 소욕과 내 안에 육신의 욕심의 싸움이라는 겁니다.
누가 이길지를 거기서 결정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사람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고 했으니 우리는 반드시 어떤 하나의 주체의 지배 속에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욕심의 지배를 따라 살아가든지 아니면 성령의 지배 속에 살아가든지 우리는 그 삶을 결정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간구해야 되는 거죠. 뭐라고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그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예닮교회 믿음의 식구들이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해야 되는 겁니까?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내 의지나 내 마음을 쳐서 주님 앞에 복종시킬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결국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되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닮교회 믿음의 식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보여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뜻 가운데 기쁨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